의정 갈등 대책을 놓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 대통령실 간 이견이 드러난 가운데 한 대표가 당은 민심에 맞는 의견을 전해야 한다며 의대 증원 유예라는 자신의 대안을 고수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증원 보류에 힘을 실었는데 여야 대표 회담이 열리면 이 문제가 중점 의제가 될 전망입니다. 유은총 기자입니다.
의정 갈등 해법을 놓고 대통령실과 확연한 입장차를 드러낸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어젯밤 SNS를 통해 국민 불안감을 덜어드리기 위해 해결책이 필요하다며 2026학년도 의대 증원 유예 방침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여당 소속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들을 만나 의견을 청취했는데 당내 논의를 확산하기 위한 행보로 풀이됩니다.
지금 의료 현장에 대한 이런 문제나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뭐 자유롭게 개진했습니다.
한 대표는 회의 뒤 국가 임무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당이 민심을 전하고 민심에 맞는 의견을 전달해야 한다며 당내 목소리를 규합해 의정 갈등의 돌파구를 마련해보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으로 6일 만에 당무에 복귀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한 대표 의견을 거들었습니다.
한동훈 대표께서 의대 정원 감축 얘기를 하셨던 것 같죠? 좀 유예하자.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 상황에서 의료 붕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불가피한 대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윤 대통령을 향해서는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서 근본적인 대책을 심도 있게 고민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가 5년 안에 10,000명을 늘리겠다고 할 것이 아니라 10년간의 목표로 분산할 수 있지 않겠느냐는 유연한 접근을 주문했습니다. 여야 대표가 모처럼 한 목소리를 내면서 대표회담이 성사되면 의대 증원을 포함한 의정 갈등 해법이 주요 의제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OBS 뉴스 유은총입니다.